저희는 지금 어딜 가고 있죠?
짬뽕집 가는데 이름 몰라요.
<laughs> 돼지병.
그냥 가라는 데 가는 거예요.
<laughs>
저는 셔틀이거든요.
맞아요, 맞습니다.
저는 택시 셔틀이에요.
<laughs> 제가 병이 있어가지고 비가 오면 <laughs> 매운 걸 먹어야 되는 돼지병이 있어서 엽떡이랑 짬뽕이랑 고민하다가 짬뽕을 먹으러 갑니다. 엽떡은 또 다음에 비 오면 먹겠죠? 맞아.
어제 떡 먹어서 떡볶이보다는
어제 우리 떡을 먹었어?
분모자 먹었잖아. 마라탕 집에서. 분모자 떡 아니야? 떡이야?
자기야, 그건 그냥 분모자잖아.
왜?
그냥 훠궈를 먹은 거잖아. 우리 떡볶이를 먹은 게 아니야.
그러니까 안에 떡이 있잖아, 거기.
그냥 다른 맛이잖아.
아니 결론은 떡은 먹어. 근데 거기 안에 면도 있었네, 생각해보니까. 그렇게 하면 짬뽕도 맞네.
응.
비 올 때는 전이지, 부침개.
술도 안 마시면서 무슨.
부침개도 밥 먹으면 되지 뭐. 뭐 술을 마셔야 돼?
원래 부침개는 막걸리를 먹어줘야 된다고.
막걸리지. 그건 알지.
그게 원래 국룰이라고. 근데 자기가 뭐 술을 안 마시니까.
아, 나 배고프다.
자기가 그렇게 식단한다고 하는데 내가 어떻게 말해.
그래, 뭐 말할 수 있지.
그래서 말했잖아. 짬뽕 먹고 싶다고.
먹고 싶다, 먹자랑 말이 다르잖아.
아니 근데 그렇게 강경하게 나한테 아, 나 오늘 진짜 식단할 거야 막 이러고 툭하면 나한테 아 제발 나한테 뭐 먹자고 좀 하지 마. 내 눈앞에서 제발 치워줘 이러는데 그럼 내가 이렇게 어떻게 말해.
그렇게 말한 건 내가 웃으면서 얘기했잖아. 내가 진작에 제발 치워줘. 나 진작에 이렇게 얘기했어? 그러지 않게 그냥 진작에 받아들이지 말라는 거지, 그런 거였어.
아니 근데 되게 맛있게 생겼다. 엄청 하얗다 소스가. 아, 잘 먹겠습니다. 먹어볼까요? 내가 좋아하는 맛이야.
맛있지?
응. 너무 맛있다 짬뽕.
하나 더 시킬까?
더 먹고 싶어?
오빠가 살게.
오빠가 사는 거야? <laughs> 아니야, 내가 살게. 자기 나 때문에 식단도 못하고 나 먹으러 와줬잖아. 먹고 싶으면 시켜 자기야. 누나가 쏠게. 누나 오늘 월급날이잖아.
어? 누나. 나 할게요.
<laughs> 누나 오늘 월급날이잖아.
<laughs> 아니, 안 보인다고. 자기야, 같이 가. <laughs> 자기야, 같이 가. 나도 자전거 타보고 싶어.
여기 뒤에 탄력 내가 내가 이렇게 탈게.
<laughs> 아니.
탈 수 있지 않아?
여기가 지금 내 목에 물린 데란 말이야? <laughs> 이렇게만 빨개져. 나 졸라 간지.
아, 걔 그거 잘 잘 써가지고.
야, 블로그는 어차피 이웃만 볼 수 있는 거 아니야?
야, 전체 공개인데? 유튜브에 올리려고 그랬는데.
영상이야? 저 착한 사람이에요.
그냥 <laughs> 야, 너 바지. 야. 카이막 치즈볼을 먹기 위한 그녀의 열정.
네?
바지가 다 젖어요. 그 얘 봐요. 치즈볼을 받는 그녀의 뒷모습.
안녕하세요.
저기요.
야, 내 바지 봐봐. 어떡해?
야, 가자.
Let's go.
야, 뭔가 꺼고.
야, 일로 와.
야, 개맛있는데? 근데 뿌리는 녀석 맛있을 것 같아. 기분이 어떠세요? <laughs> 아, 대전 간다, 대전.
오늘도 제가 대리운전 하겠습니다.
<laughs> 날씨 너무 좋다. 3시간이 걸리지만 그래도 신난다. 왕 맛있다. 어때? 어?
아 뜨거워, 아 뜨거워.
<laughs>
오.
밥을 다 먹고 갑니다. 어? 여기 아닌가? 저기구나.
뭉쳐있어.
그러면 잘 춘 줄 알았어?
응. 춤이란 걸 배워본 적이 없어. 입술을 안 발라서 허전해. 뽀뽀 좀 할까?
그런다고 안 묻혀져.
아, 한 번. 너무 아파. 아, 너무 아파. 아, 너무 아파. 아.
미쳤어, 미쳤어. 어때? 맛있지?
야, 이렇게 지랄하는 거 뭐 한두 번이니? 그 쫀득쫀득한 트위스터 그거랑 그 동그랗게 생긴 거 이제 똑똑똑 돼 있는 거랑.
트위스터가 뭐야? 먼치킨?
아니라고. <laughs>
아, 내가 먹었던 그 홀리앤졸리? 그런 도넛? 이렇게 생긴 거? <laughs>
그 물음표 너무 많은데 하나만 얘기해줄래?
상처받아서 돌아옴.
야, 미안해. <laughs> 빰밤밤밤 딴.
아, 조롱당했어. 아, 나 이용당했어. 나는 내 기분 풀어주려고 하는 줄 알았는데 아니었어.
야, 너도 그렇게 웃잖아. 이각도로 찍지 말라고.
젖 같은 거 만들지 마. 어, 안에 찌찌 가리개 됐네.
하지 말라고.
요.
네가 사.
아니. 엄마 카드로 살까 이거? 아, 알았어. 얇은 말했어. 한번 입어보고 올게.
그 KKK 알아? 그 흑인 싫어하는 백인 집단 있거든? 딱 이래.
야야, 그렇게 말하면 어떡해?
그럴 수 있지. 구름빵 신나는 여 구름.
구름빵 헤이. 저기 아저씨가 무서워서 <laughs> 인터넷에서 그 빵빵거리는 소리 맞춰서 네가 비트박스
응. 뒤 거미 있다.
아, 미친 새끼 아니야 이거?
야, 거미 있다. 이거 폴짝폴짝 뛰어가는 폼 봐라.
밥 먹고 있는데 지금 가뜩이나 입맛 없어 죽겠네.
왜?
왜게 너 씨발라마. 씨봉망년아. 지는 씨발 까락나 처먹고 존나 빈부격차 느끼게 사람.
으이?
아.
내가 먹고 있는데 네가 쳐들어온 거잖아. <laughs> 유산소 뛰고 오든가 미친년이. 치워.
뭘 찍어 씨발.
어떤 여자가 저한테 카톡을 하나 보냈어요.
음,
카톡에 저의 마음을 울려서 히키코모리인 제가 방을 나오게 되었습니다.
음, 되게 큰 결심을 하셨네요.
쉽지 않은 결정이었던 것 같아요.
사회에 한 걸음 내딛기 위한 그 말은 무엇이었을까요? 감사합니다.
공차기?
아, 보쌈으로 이행시 보. 다른 거 하면 되지 보.
생각이 안 나. 어떡하냐?
어떡하냐, 어떡하냐? 되게 많은데 보라색도 있고 보리도 있고 보람도 있고 보!
아. 보리보리? 짜증나게 하지 마세요 씨봉망년아.
왜?
옷 입고 나오라고.
뭐가 잘못됐죠?
네가 처먹는 게.
더 치울 데가 없나?
아, 뭐야?
웃긴 해.
야, 카메라 닦으라고! 더러워 죽겠네 진짜.
다이어트 하시는데 이런 초코빙수 드시는 기분이 어떠세요?
다이어트 안 합니다. 맛있게 먹겠습니다. 다이어트 없습니다.
그게 무슨 소리죠? <laughs> 합니다.